네, 안녕하세요, 단테리움입니다. 아, 오늘은 오랜만에 와이프의 손맛을 보기 위해서 아, 제가 억지로 봉달을 해왔습니다. 한두 개 봉달을 해와가지고는 별 감흥이 없을 것 같아갖고 이렇게 다섯 종류 사봉달을 했습니다. 뭐 마리수로는 열 마리밖에 안 되지만 와이프 혈압 올리기에는 충분할 것 같아요. 어, 오랜만에 쌍욕 먹고 맞을 생각하니까 약간 설레긴 하는데 요즘에 눈치가 좀 빨라져가지고 촬영 안 하는 척 자연스럽게 좀 맞기 위해서는 삼각대랑 핸드폰을 여기 해놨어요. 핸드폰 꺼져 있는 상태고요. 그러니까 뭐 난 아직 촬영을 안 하고 있다, 요걸 보여주려고. 그리고 이제 컴퓨터 캠을 이제 켜놨으니까 요걸로 한번 반응을 한번 살펴볼게요. 아, 원래는 이 오늘처럼 일찍 봉달을 해오면은 사실 그냥 어항에다가 잽싸게 물만 땜하고 때려 넣으면 돼요. 근데 이 손맛 때문에. <laughs> 여보!
네.
일로 와봐. 나 물, 물고기 샀어, 물고기.
아, 또 물고기를 사.
이거 봐봐, 봐봐.
아, 지겨워 죽겠어 진짜. 왜 또 샀어? 너 이거 또 뭐야?
이거, 이거 찍는 거 아니야, 찍는 거 아니야.
카메라 몰래 카메라지.
아니야, 아니야, 찍는 거 아니야, 찍는 거 아니야. 이따가 나 이걸 컨텐츠를 찍으려고.
아, 콘텐츠 때문에 샀다고?
컨텐츠 때문에 산 거야, 컨텐츠. 네.
콘텐츠 이것도 몰래 카메라 또 이거 하는 거지 너.
아니야. 아니, 컴 꺼져 있잖아, 꺼져 있지.
진짜 와 진짜 와 이 물고기 막 산다.
근데 이, 왜?
용기 있다.
이, 이거
멋있다 진짜.
아니야, 이거, 이거 이거 싸게 갖고 온 거야, 싸게.
아니 물, 물
고맙다고 그냥 거의, 거의 그냥 공짜로 주신 거야.
아니 물고기 물방 아직 차리지도 않았는데 왜 샀어? 무슨 콘텐츠?
어, 여기다가 넣어야 되니까 뭐 새로운, 새로운,
아 지금도 이미 잡탕 무슨 짬뽕 다 다 되는데 뭘 또
새로운, 새로운 거를 또 해야 되니까.
얼마 얼마 전에 샀는데. 아 근데 허락은 받고 사야지 왜 맨날 이래? 오냐오냐 해주니까?
아직도 허락을 받아야 된다고?
당연히 한 거 아니야? 당연히 허락받아야지.
이 잘난 거 사는데?
어, 멋있네.
<laughs> 아, 이거 별로 안 해. 나, 나한테 고맙다고 그냥.
얼마짜린데? 얼마짜린데?
이거 몰라. 얼, 얼마?
얼마가 중요한 게 아니라 허락을 안 받고 사는 게 나는 그래서 그래.
어?
얼마짜린데 이게?
뭐 얼마 안 해. 아니 몰라, 가격도 몰라. 그냥 나, 나한테 고맙, 나한테 고맙다고 그냥.
총 얼마인데 이게? 어. 샀어?
어, 오, 오천, 오천 원에.
아 이게 오천 원이야? 네 봉에 오천 원?
어.
와, 씨. 레벨업한테 전화해봐.
<laughs> 이게 뭐, 걔가 뭘 알아?
레벨업은 다 얘기해.
뭔, 아씨, 뭔지도 모르는데. 아 진짜 왜?
뭘 맨날 오냐오냐 속아주니까 무슨 오천 원에 무슨.
아,
내가 뭐 그렇게 그래? 내가 맨날 이렇게 속아주니까 무슨 순수하다. 자기 되게 순수하다. 청년 결백하네.
아이고 고맙다고 고맙다고 준 거라니까.
뭘 고마워. 네가 뭘 고마워. 뭘 고마워. 무슨 씨 백만 유튜버 나셨어. 아 도대체 뭐가 고마운데. 자기가 고마운 짓을 했어. 뭐 거기 가서 벽돌 한 장이라도 날라봤어. 뭘 했어. 뭐가 고마운데. 도대체 뭘 맨날 그렇게 고맙대? 어디서? 누가 고맙대? 누가 준 건데? 피시방 사장님이야? 제이디 사장님?
아, 아니야.
누가? 뭐가 고마운 짓을 했어?
아 여기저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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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뭘 고마운데?
아이 근데 봐봐. 이, 이따가 봐봐. 늦고.
아니 물방, 아니 죄송한데요 선생님.
응.
물방 차리고 그때 사도 되지 않아요? 그리고 보니까
이거는 컨텐츠용이라고. 컨텐츠용. 이거는 물방하고 상관이 없는 거야.
컨텐츠용 해가지고 도대체 백만 유튜버도 아니고 뭘 컨텐츠용이야. 여기 이미 뭐 잡탕 다 됐는데.
아, 잡탕이니까 지금 잡 잡고기들 갖고 온 거잖아.
이게 잡곡이야? 이거 무슨 생새우 같이 생겼어 얘는?
다른 종류들 여태까지
죽은 거 아니야?
<laughs> 무슨 생새우야.
생새우 같이 생겼어 얘는.
위, 아 이거 위에서 봐서 그래.
이건 뭐야?
위에서.
얘 뭐야? 올챙이야 뭐야? 이거 뭐야? 아니 또 심, 심지어 이거 한, 한 개 갖고 왔구만.
응?
아니 새끼 깔려면 두 마리, 아 두 마리야? 이거 암수야 이거?
아니야, 다른 종류 다른 애야.
그럼 뭐, 뭐, 애, 아,
종류 다른 애고 지금 다 종류가 다섯 종류.
알 까는 것도 아니야 그러면?
어.
왜 샀어 그러면? 아, 물방 하신다면서 분양하려고 하는 거 아니야?
나는 뭐 알 일부러 안 알 안 까는 애들로 갖고 오는 거지.
<laughs> 일부러 말을 왜 안 까는 애들로 갖고 오냐고. 자기 눈요기 하려고?
어.
무슨 콘텐츠? 잡탕인 거 이미 다 알고 있잖아. 뱀프 저리 가라. 이미 이거 잡탕이잖아.
아 그러니까 잡탕에다가 또 아, 계속 추가하는 거지. 새로운 저거 뭐야.
아우 물을, 아 그냥 빨리 그냥 물방 해가지고 그냥 다, 다 옮겨 어항을. 관리비 겁나 나왔어 진짜로. 맨날 물 줄줄줄줄 거리고. 내가 그거, 내가 그거 하지 말라 그랬지. 나가 하지 말라 그랬지.
아니 씨, 아, 도움이 안 되네. 나가.
뭘 도움이 안 돼. 아, 이게 뭘 컨텐츠야. 이거 충분하지. 이걸로 사람들 다 이걸로 예쁘다 예쁘다 해주는데 왜 뭘 또 추가를 해. 차라리 물방에 도움될 만한 걸 사오던가.
유튜브에 도움 되는 거야.
아 유튜브에 도움된다는 얘기 삼 년 전부터 들어. 언제부터 했냐 너 유튜브?
일 년밖에 안 했거든. 일 년.
일 년밖에 안 했어? 일 년 전부터 들었어. 그러니까 총 그래서 얼마짜리인데 이게 원래는?
진짜 몰라.
어머 이거 뭐야?
이거 라미네즈 이쁘지?
어 약간 저같이 생겼는데? 저거 저거 뭐야 피라냐? 맞지? 아니야? 위에서 봐서 그런가?
<laughs> 뭔 피라냐야.
피라냐, 굴비, 송사리, 생새우. 씨, 이건 뭐야 씨.
아,
이거 미꾸라지야 뭐야.
아,
펜트하우스나 보자. 지금 아홉 시 삼십오 분이야.
자기 기다리느라 지금 내가 이거 씨, 이거 하지도 않고 있었구만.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펜트하우스 가봐.